두 다리를 모으고 선 다음 양손 내쉬면서 내려가고 들이쉬면서 하늘로 쭉 뻗어 올리세요. 양팔을 내쉬고 내려오고 반복. 들이쉬고 호흡으로 몸과 마음을 정리정돈해 보세요. 내쉬고 들이쉬고 엉덩이 뒤로 안고 의자 자세를 만들고 무릎 안쪽 조이세요. 배꼽 뒤로 당기세요. 팔을 쭉 뻗어내서 손바닥 붙이세요. 내쉬고 내려오고 이마가 정강이로 가고 양손 발가 나란히 해주고 이마가 정강이 들이쉬고 가슴을 앞으로 밀고 고개를 듭니다. 두 다리 멀리 보내서 plank, push down, 손목, 팔꿈치 일직선상, 발등 바닥, 몸을 뒤로 젖혀줍니다. 내쉬는 호흡, 체중을 뒤로 쑥 밀어줍니다. 왼다리 틀고 오른다리 앞으로 구십 도를 만들어주고 허벅지 바닥과 수평을 이루게 하고 들이쉬고 쭉 뻗어내고 내쉬면서 내려옵니다. 양손 발가 나란히 뒤로 밀어서 플랭크, 팔꿈치 손목 일직선, 발등 바닥, 허벅지 바닥에서 띄우시고 내쉬고 down dog, 배꼽을 등 쪽으로 밀어줍니다. 반대쪽 다리, 오른다리 틀고 왼다리 앞으로 구십 도 들이쉬고 몸통을 쭉 늘려주세요. 내쉬고 내려오고 뒤로 plank, Push down, 어깨 밑에 손목, 팔꿈치 밑에 손목 들이쉬고 발등 바닥 가슴을 열어주고 쇄골을 펴주고 내쉬고 down dog. 호흡을 다섯 번 해줍니다. 체중을 사지에 골고루 균형을 맞춰보세요. 두 다리 앞으로 가져와서 고개를 들고 가슴을 밀어서 내쉬고 이마가 정강이, 양무릎을 구부려서 엉덩이를 뒤로 빼고 팔을 쭉 뻗어서 하늘로 내쉬면서 내려옵니다. 반복. 들이쉬고 엉덩이 뒤로 안고 겨드랑이 늘리세요. 내쉬고 양손 발가 나란히 이마가 정강이로 들이쉬고 가슴 밀어서 고개 들고 두 다리를 멀리 보내서 플랭크를 하고 push down, up dog, 발등 바닥 앞목을 늘려주고 내쉬고 down dog.
왼다리 틀고 오른다리 양손 사이로 가져옵니다. 구십 도 만들어주고 골반이 흐트러지지 않게 잡아준 다음 팔을 쭉 뻗어내세요. 내쉬고 뒤로 plank, push down, Up dog, 발등 바닥, 어깨 밑에 손목 내쉬고 시선 다리 사이나 내 배꼽을 보세요. Down dog. 오른다리 틀고 왼다리 앞으로 종아리 바닥과 수직, 허벅지는 바닥과 수평을 이룹니다. 뒷다리 발바닥 측면을 쭉 밀어내세요. 내쉬고 내려오고 내쉬고 들이쉬고 발등 바닥 down dog. 호흡 다섯 번 들이쉬고 내쉬기. 몸과 마음을 정리정돈해 보세요. 깊은 호흡으로서 두 다리 앞으로 가져와서 head up, 가슴을 밀고 고개를 들고 내쉬고 허벅지 가슴에서 멀어지세요. 이마가 정강이, 무릎을 구부려서 엉덩이 뒤로 안고 팔을 쭉 뻗어냅니다. 엉덩이 뒤로 안고 새끼손가락까지 붙여내세요. 내쉬고 내려오고 이마 정강이 들이쉬고 뒤로 plank, push down, 내쉬는 호흡 들이쉬고 가슴 밀어 올리고 발등 바닥 내쉬기, 체중을 뒤로 쭉 밀어주세요. 왼다리 틀고 오른다리 앞으로 팔을 쭉 뻗어내고 몸통을 늘려서 다시 플랭크 내쉬고 push down 들이쉬고 up dog 내쉬고 down dog 계속 반복합니다. 점점 몸에 열감이 느껴지도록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정성을 내 몸에 들여보세요. Plank, push down, up dog, 발등바닥, 앞목을 늘려주고 턱이 하늘을 향하게 내쉬고 체중 뒤로 몰고 두 다리 넓이는 힙 넓이로 해주세요.
호흡에 집중합니다. 호흡 다섯 번. 두 다리를 앞으로 가져오고 양손 사이로 가슴을 앞으로 쭉 밀어서 고개를 들어주고 내쉬고 이마가 정강이. 무릎을 구부려 엉덩이 뒤로 안고 몸통을 쭉 늘려주세요. 양손 허리 옆 들이쉬고 힙을 낮추고 내쉬고 이마 정강이 체중 앞꿈치로 갈까요? 들이쉬고 head up 고개 들고 가슴을 열어서 두 다리 멀리 보내고 plank push down up dog 발등바닥 활짝 열어내고 내쉬고 열 손가락을 활짝 펼쳐냅니다. 손가락 사이 벌려주고 왼다리 틀고 오른다리 앞으로 구십 도. 몸통을 늘려서 팔을 쭉 뻗어내세요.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게 뒤로 plank push down up dog 발등바닥 앞목을 늘리고 쇄골을 펴주고 내쉬고 체중 뒤로 쭉 밀어서 오른다리 틀고 왼다리 앞으로 구십 도로 갖다 놓고 골반 맞추고 들이쉬고 상체 늘려서 쭉 뻗어내고 내쉬고 내려오고 양손 발과 나란히 배 힘으로 다리 뒤로 밀어내고 push down 발등바닥 up dog 내쉬고 체중을 뒤로 밀어서 양손 양다리 골고루 힘의 균형을 잡으세요. 호흡을 깊숙이 하시면서 시선 네, 배꼽이나 다리 사이를 봅니다. 두 다리 앞으로 가져와서 고개를 들고 가슴을 밀어서 내쉬고 가슴 허벅지에서 멀어지세요. 이마가 정강이. 무릎을 그대로 구부려서 엉덩이 뒤로 안고 팔을 쭉 뻗어냅니다. 시선 손끝. 천천히 양손 내려오고.